오늘도 시작된 시집살이.
이 모질이야, 빨리 하라고. 아들, 왔구나. 도대체 네가 주워온 애는 왜 이 모양이야? 저녁 시간인데 밥상도 안 차리고 당장 이 계집애랑 이혼해. 엄마가 젊고 예쁜 애로 골라줄 테니까 이 모질이는 치워버려.
충격 먹은 며느리, 더는 못 참고 줄행랑.
엄마 뜻대로 할게요.
중간에서 지친 아들은 포기 선언.
엄마, 새 며느리 왔어요. 수연이에요.
얘는 정말 예쁘게 생겼네. 손주도 예쁘게 낳아주겠어. 이제야 우리 아들이랑 수준 맞는 애가 왔구나.
새 며느리의 겉모습에 흡족한 시어머니.
엄마, 우리 수연이 너무 심하게 굴리면 안 돼요.
무슨 소리야? 친딸처럼 아껴줄 거야. 걱정 말고 출근이나 해.
아들이 나가자 다시 시집살이가 시작된다.
수연아, 저녁 시간인데 왜 밥을 안 해? 얘는 대답도 안 하고 폰만 보고 있어.
저는 지금까지 부엌 문턱도 밟아본 적 없는데요. 손님한테 밥하라는 집구석이 어딨어.
손님 같은 소리 안 해. 야, 밥하고 빨래하고 당연한 거 아니야?
그게 무슨 조선시대 논리예요? 저는 호강하러 시집 온 거예요.
인연이?
수연의 눈빛이 백팔십 도 달라진다.
아, 그리고 저희 아빠가 조폭 출신이거든요. 제가 좀 귀하게 자랐어요. 변기 청소 좀 하세요. 냄새가 얼마나 지독한지. 내 말 안 들으면 아빠 부를 거예요. 뭐예요? 빨리 하세요.
시어머니는 완전히 기가 죽어 화장실로 직행.
화장실 청소 다 끝났어요. 저 배고파요.
거실 바닥이나 닦아요.
드디어 퇴근한 아들.
아들, 왜 늦었어? 네가 데려온 이 여자 도대체 뭐야? 하루 종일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엄마를 개처럼 부렸다고.
억울함에 엉엉 우는 시어머니.
자업자득이네요. 젊고 예쁜 여자로 데려오라면서요. 수연이가 딱이잖아요. 만족하시죠? 여보, 들어와.
이때 진짜 며느리가 등장한다.
저는 봄이랑 절대 이혼 안 해요. 수연이랑 연기 좀 해봤어요. 진짜 새 며느리를 원하세요? 제발 서로 존중하고 살아요.
아들한테 거울치료 당한 시어머니. 가정을 지킨 현명한 아들에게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